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 오늘은요, 김택환의 제 초보 빌드 30탄, 초보 빌드 30탄을 준비했고요. 또 초보 빌드 맵 벌써 30탄까지 왔네요. 항상 댓글로 미션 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초보 빌드 30탄에 선정된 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엘님께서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 맵을 초보 빌드를 찍어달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차 옵션은 없기 때문에 차 옵션은 제가 타고 싶은 대로 할게요. 그럼 한번 지금부터 시작하기 전에 일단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 맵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 이렇습니다. 네, 맵은 난이도 2개에다가 익스트림 경기장처럼 생겼어요. 굉장히 인기가 있는 맵이죠. <clears throat> 난이도가 2개인 만큼 쉬울 것 같은데 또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럼 한번 지금부터 김택환의 초보 빌드 공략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으로 시작합니다. Let's go. 자, 처음에 시작하시고 풀드립 반대키를 잡으면서 순부 쓰시고요. 그냥 갑니다. 그래갖고 반대로 다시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 부서를 써요. 그래가지고 이제 풀드립 반대키를 잡으면서 순부 써주시고, 여기서 이제 각도를 잡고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요. 이제 부서가 찹니다. 차면 부서를 써요. 차고 부서를 써요. 그래가지고 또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요. 여기서 부서 쓰시고 풀드립 반대키, 여기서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풀드립 반대키, 풀드립 반대키, 풀드립 반대키를 순부 써주시고 또 부스터를 씁니다. 풀드립 반대키를 쓰시고 순부 쓰시고 부스터. 앞에 가셔서 또 보시고 풀드립 반대키 순부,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쓰면서 풀드립 반대키를 같이 눌러요. 시프트랑 드리프트, 시프트랑 부스터 같이 쓰시면 돼요. 여기서 풀드립 반대키 잡으시고 쭉 갑니다. 그래가지고 2랩은 똑같습니다. 2랩은 아까처럼 똑같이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차겠죠. 그리고 여기서 반대로 풀드립 반대키 순부 쓰시고 부스터. 여기서 이제 아까 풀드립 반대키 잡고 순부, 그리고 그냥 쭉 갑니다. 그리고 풀드립 반대키 여기서 쓰시고 부서가 차면 부서를 써요. 네, 부서가 차면 천천히 여기서 부서 쓰시고 풀드립 반대키 잡으시고 순부 씁니다. 안 나갔네요. 자, 풀드립 반대키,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풀드립 반대키, 풀드립 반대키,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똑같이 해요. 1렙이랑.
풀드립 반대키, 순부, 풀드립 반대키, 순부, 부스터, 풀드립 반대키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고 떨어지면서 부스터, 풀드립 반대키 잡으시고 마무리는 골인을 하시면 굉장히 쉽게 빌리지 익스트림 경기장 1분 51초를 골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빌드를 쓰시면 절대로 리타 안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1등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김택환의 초보 빌드 제30탄 미션 성공했고요. 여러분들께 굉장히 쉬운 빌드를 보여드리도록 했습니다. 뭐 초보 빌드가 아니라 여러분들 중수 빌드랑 초초초 고수 빌드 원하시면은 말씀해주시면 제가 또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또 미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0탄 미션 성공했고 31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 원하시는 맵 달아주시고 옵션이랑 차 옵션이라던가 펫이라던가 그런 것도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적어주시면 제가 그렇게 타드릴게요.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여기까지.